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Amazon Q 씨엘아이로 오 분 만에 게임을 만들고 Q 티셔츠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현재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중에 Amazon Q 씨엘아이로 간단한 게임을 만든 다음에 블로그 포스팅이라든지 미디어 포스팅을 하면은 오른쪽에 보이는 이렇게 티셔츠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유월 이십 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영어로 되어 있긴 한데 여기 써있는 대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 일까지 큐씨엘아이를 활용을 해서 간단한 게임을 만든 다음에 이것과 관련된 포스팅을 하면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이렇게 Q 티셔츠를 전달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따라서 저도 한번 참여해 볼 겸 얼마나 빠르게 이 challenge를 완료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물은 일단 Builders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Amazon Q의 무료 버전을 사용하기 위해서 Builders 아이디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Builders 아이디가 뭐냐? 커뮤니티 점 에이더블유에스라는 AWS 현재 밀고 있는 커뮤니티 포탈 같은 거의 아이디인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신 커뮤니티 점 에이더블유에스인데 이런 식으로 다양한 AWS 소식이라든지 커뮤니티 프로그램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포스팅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여러분께서도 여러분의 핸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골뱅이 serverless예요. 저의 alias는 serverless다. 여러분께서도 빠르게 한번 여러분만의 alias를 선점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오른쪽 위에다가 이렇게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이메일 주소 입력해서 다음, 그 다음에 나오는 안내사항대로 따라 하시면 금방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맥을 쓰시거나 리눅스를 쓰신다면 상관없지만 Windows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에스엘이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Windows에서는 큐씨엘아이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요거는 여러분께서, 저는 Windows를 쓰고 있기 때문에 더블유에스엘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티셔츠를 수령하시려면 미디어, 블로그라든지 유튜브 포스팅 하셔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게임을 선택한 이유, 그 다음에 어떤 prompting 기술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로 기존의 프로그래밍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그 다음에 개발 자동화로 시간을 아낀 예시라든지 코드 예시, 그리고 게임의 스크린샷 혹은 게임 플레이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할 것이냐? HTML 기반으로 테트리스를 만들 거예요. 이걸 왜 테트리스냐? 일단 가장 기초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로직이라든지 컨트롤 모두 실험이 가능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큐씨엘아이가 얼마나 빠르게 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optional로 이 큐씨엘아이를 활용해서 아마존 에스쓰리 Static Hosting으로 실제 제가 만든 게임을 한번 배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제가 더블유에스를 켰는데 이 상태에서 제가 같이 드릴 소스 코드라든지 혹은 웹사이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큐씨엘아이를 설치할 수 있게끔 돼 있는 command가 있어요. 요것을 하나씩 하나씩 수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면은 이렇게 조금 기다리면서 Amazon Q 씨엘아이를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자, 그럼 다운로드가 끝났고 unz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zip 파일이 풀렸고요. 이 상태에서 Q install 스크립트를 수행을 해서 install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hell config를 modify 할 거냐 물어보는데 yes를 눌러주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free 버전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Builders 아이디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웹사이트가 하나 뜨게 되는데 요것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승인을 요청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확인 및 계속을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액세스 허용. 그러면은 아예 자동으로 이렇게 로그인이 되면서 install이 끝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Q가 잘 설치된지 한번 보려면은 Q라고 치면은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게 뜨지 않는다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더블유에스엘을 리셋하시거나 로그아웃 했다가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프롬프트를 입력을 할게요. 일단 저는 generate a web-based Tetris game using only 에이치티엠엘 and JavaScript. 자, 그러면은 이렇게 thinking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Amazon Q가 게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만드는 다음에 이것을 시-, 수행할 거냐라고 물어보는데요. T를 눌러서 수행을 시키면은 이렇게 tetris 점 에이치티엠엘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잘 만들었다고 쭉 뜨면서 이제 결과물들 얘기해 주는데요. 저는 파일 하나로 합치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물어볼게요. Could you combine two files into one single file? 그러면은 또 열심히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합쳐주죠. 자, 그럼 이렇게 tetris combined 점 에이치티엠엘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잘 되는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자, 일단 이 상태에서 만들어진 파일을 한번 보고요. 네, 잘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이걸 열어다가 Tetris combined를 이렇게 구글 크롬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테트리스가 잘 완성이 됐는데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한번 잘 되는지 확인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잘 되는데요? 네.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테트리스까지는 좋은데 이 테트리스가 밑에 projection이 나올 수 있는지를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무슨 말이냐? 테트리스 떨어지기 전에 밑에 보이는 게 실제로 projection이 보이면 훨씬 더 좋잖아요. 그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추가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Could you implement, implement projection so that player can see where the block would land before beforehand? 그래서 제 팁은 여러분께서 팀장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여러분의 팀원분들한테 지시하듯이 프롬프트를 짜서 말을 하면은 큐씨엘아이라든지 다양한 에이아이들이 잘 알아들어요. 자, 그러면은 뭔가 implementation이 완료가 돼서 이렇게 쭉 얘기가 뜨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t game. 아, 네, projection 잘 보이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어디에 떨어질지를 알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여러분께서 깔끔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가 있죠. 네, 이 기능이 반드시 필요해요. 오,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그냥 한 번에 척척척척 잘 알아들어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실험은 여기까지로 하고, 자, 그럼 요 게임을 한번 배포해 봐야겠죠? 한번 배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CloudFormation template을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할 텐데, 이번에는 제가 한글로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이 게임을 에스쓰리 Static Hosting으로 배포하고 싶어. 파라미터에서 입력한 값으로 bucket명을 넣어주고 에스쓰리 값을 bucket명으로 하는 에스쓰리 bucket을 만들어주고 에스쓰리 Static Hosting 기능을 활성화한 다음에 필요한 설정 값, 예를 들어서 public access 허용 등을 설정하는 YAML 기반의 CloudFormation template 파일을 만들어줘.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글은 과연 잘 알아들을 수 있을지, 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말로 잘 설명해 주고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테트리스 에스쓰리 hosting 점 yaml 파일을 만들고 있네요. 자, 거기다가 여기에 deploy 대시 tetris 점 에스에이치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요거까지는 필요가 없었는데 요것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전 요거까지는 필요 없었는데, 음, shell command까지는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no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콘솔로 들어가서 CloudFormation template 방금 전에 만들어진 걸 한번 사용해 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만들어진 에스쓰리 Static Hosting YAML 파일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테트리스 에스쓰리 hosting, 그다음 이름은 demo my Tetris, bucket 이름도 demo my Tetris, 중복되진 않겠죠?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전송. 자, 그럼 이렇게 provision이 끝났는데요. 리소스에 가서 한번 파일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추가, 테트리스 combine 됐고요. 자, 그럼 여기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그러면은 게임 시작. 네, 요렇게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링크는 제가 밑에다 넣어 놓을게요. 자, 그럼 이 모든 게 다 됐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여기 티셔츠 요청하는 폼을 작성해야겠죠? 요걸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체크하고 full name은 생운팍, 이메일은 제 개인 이메일 입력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 번 더 확인하라고 하니까 확인하고 which country you're from? South Korea. 그 다음에 company institute name은 AWS Classroom. 그 다음에 제 역할은 제 역할이 뭐죠? 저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죠. 그 다음에 public blog video. 어 근데 이 영상이 올라가야지 블로그라든지 링크가 있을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제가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영상이 올라가야지만 제가 이걸 쓸 수 있네요. 그리고 뭐 이렇게 티셔츠 사이즈라든지 이런 거 입력한 다음에 이 폼을 입력하시면 끝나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Amazon Q 씨엘아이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게임을 만들고 publishing 하는 것까지 뚝딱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현재 에이더블유에스에서 티셔츠까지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요걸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십 일까지라서 시간이 조금 빠듯하니까 여러분께서 시간이 나시는 대로 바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